당신의 숙면을 도와줄 음식 다섯 가지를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나나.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근육을 이완시키고 몸을 편안하게 해줘요. 또 혈당 안정에도 도움을 주어 숙면을 돕는답니다. 두 번째는 체리. 천연 멜라토닌 함량이 높아 수면 사이클을 조절하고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는 아몬드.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이 들어있어 불안 완화와 우울증 개선에 도움을 주고 혈당까지 안정시키는 숙면을 위한 완벽한 간식이에요. 네 번째는 파인애플. 멜라토닌을 크게 증가시키는 과일로 섭취 후 멜라토닌 수치가 이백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연구 결과가 있답니다. 소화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편하게 잠들 수 있어요. 마지막은 키위. 세로토닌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잠드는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. 잠자기 한 시간 전에 키위 두 개를 섭취하면 수면 시간이 늘어나고 잠드는 시간이 단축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오늘 작은 음식 한 조각이 당신의 잠을 도와줄지도 몰라요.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.